각종 지식을, 정보를 사람들에게 무언가를 전달하는 직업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생태계에 대한 지식과 정보, 그리고 자연의 섭리를 해석해 많은 이들에게 전달하는 직업도 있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 어떤 직업인지 궁금하시죠? 자, 말로, 사진으로, 글로 자연의 이야기를 전해주는 생태 번역가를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이곳은 경기도 용인의 한 식물원입니다. 생태번역가 김남숙 선생님께서 사람들을 이끌고 식물원으로 들어가시는데요. 우리도 한번 따라가 볼까요?
라는 거는 뭐예요?
갖가지 꽃과 나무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 김남숙 선생님을 따라가는 길.
식물이 벌레를 식물을 봤을 때 어때요?
그런데 궁금증이 하나 생겼습니다.
우리가 빨간
생태 번역가가 하는 일은 구체적으로 어떤 걸까요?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니까는 독을 내지 않고 나무와 풀을 보면요. 비가 오는 날은 비 오는 날의 모습이 있거든요. 눈이 오면 눈 오는 날의 모습이 있고 또 계절에 따른 변화가 있어요. 봄이면 봄대로, 가을이면 가을대로 그들이 하고 있는 몸짓, 그 모습을 사람들이 느낄 수 있는 언어로 표현해가지고 보여주는 것이 생태 번역의 일입니다.
봐봐, 진아, 이거 보이지?
우와, 우와, 우와.
생태 번역가의 역할은 자연 생태계에 대한 정보를 전달하는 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철쭉은 잎이 나면서 꽃이 피거든요. 그런데 꼭 그렇다고 할 수가 없잖아요. 지금 보세요. 여기는 지금 꽃이 폈어요? 안 폈어요? 안 폈잖아요. 그러면 요거는요. 꽃이 폈는데 어때요? 같은 나무죠? 잎을 보세요. 네, 그러니까 어떤 현상에 있어서 모두가 다 같은 시기에 꽃을 피울 필요는 없고 또 자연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도 자기 능력 발휘를 하는 시점이 다 다르거든요. 그런데 옆집 아이한테 아, 옆집 아이는 그런 너는 왜 그러냐 그러는 말 있잖아요. 요즘에 이제 엄마 친구 아들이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아이들이 장점을 발휘하고 능력 발휘하는 그런 시간들을 좀 기다려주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여기 나뭇잎을 손으로 비벼가지고
자연의 섭리를 해석해 전달하고 자연 속 인간의 삶에 대해 잠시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도 생태 번역가의 역할입니다.
백리향이에요. 아주 향긋하고 잎을 한 4-5개 뜨거운 물에다 담그면 백리향 차가 돼요. 초연함을 잃지 않는 정취에 이생의 인연 돌돌 말한 들린 꽃잎 기운 떨어뜨린 바람까지 행여 웃어 빼곡히 고개를 내밀어 피어있는 끝.
그런데 설명만 해선 재미없겠죠? 생태 번역가 김남숙 선생님은 눈앞에 펼쳐진 자연현상과 꼭 맞는 시를 통해 자연의 이야기를 전달하기도 하고 사람들과 함께 노래를 부르며 즐겁게 자연을 느낄 수 있도록 하신답니다.
자, 탱자나무 이사가던 날 노래 누구 알아요?
장독 뒤에 숨어서 하루를 울었고 탱자나무 꽃잎만 흔들었다네.
단순히 눈으로만 감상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생태 번역가로 인해 많은 것을 느끼고 알게 된 사람들. 오늘 생태 번역가와 함께한 이들의 소감을 들어보시죠.
설명을 해주니까 이게 무슨 꽃이고 또 이 꽃의 뭐 역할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알 수 있으니까 참 좋습니다.
오늘 보면서 이제 이렇게 연관을 시키게 되면 정말로 그 자연의 묘한 이치들을 그냥 보고 지식이 아닌 느낌으로서 감동으로서 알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이번에는 사진으로 생태계 곳곳의 이야기를 전하기 위한 시간입니다. 사진을 찍던 중 번데기에서 나오고 있는 잠자리를 발견했는데요. 잠자리가 탈피를 끝내고 하늘로 날아오르는 순간 저도 모르게 탄성이 터졌습니다.
오, 날아갔다! 와. 날마다 감탄하고 감격하고 감동하는 삶인데 제가 느끼는 그 감동스러운 삶을 다른 사람과 함께 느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에게는 보람이고 행복입니다.
지금까지 생태 번역가란 직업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과연 이 생태 번역가가 되려면 어떤 준비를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생태 번역가는 자연 생태계를 살피고 연구해 전달하는 직업인 만큼 여기에 관련된 지식은 필수라고 하는데요.
호기심이 많은 사람도 좋겠고요. 그리고 싫증을 빨리 내는 사람도 좋겠어요. 그리고 탐구심이 강해서 지속적으로 집념을 갖고 관찰할 수 있는 사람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좋고 안 좋고가 아니라 누구라도 하면 즐겁고 보람된 일입니다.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자연을 있는 그대로 보고 들리는 그대로 말할 수 있고 느끼는 대로 표현할 수 있다면 되는 것 같습니다.
자연을 이야기해주는 직업 생태 번역가. 과연 이 직업의 내일은 어떨까요?
자기가 즐거워하는 것을 들여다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생태 번역가로서의 활동의 경계는 없습니다. 무한정해요. 그리고 나이도 상관이 없습니다. 70, 80, 90세까지 살아있는 동안 언제까지라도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바라보고 즐기고 행복해하면 됩니다. 그러면 멋진 생태 번역가가 될 수 있습니다.